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젤라입니다. 오늘은 저도 고민이 이제 제가 이제 여기 눈 밑에가 좀 예전에 이거 수술을 해서 이게 되게 꺼졌거든요. 근데 그래서 여기 눈 밑에에 대한 그런 되게 관심이 많아요. 그리고 또 뭐 누가 추천해 주신 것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, 요즘은 저희 때는 이제 나이를 먹어야지 성형을 한다고 생각했어요. 뭐 쌍꺼풀하고 코야 뭐 어차피 다 기본적으로 하시는 거고, 뭐 나이 드셔야 주름이나 뭐 또 아니면 쌍꺼풀 재수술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나이가 한 40, 50대? 뭐 40대? 뭐 그렇게 돼야지 이제 성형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시술 또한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. 뭐 그런데 이제 저희 샵에 오시는 층이 되게 젊으시거든요. 근데 그 손님이 29살 정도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얼굴에 이렇게 막 멍자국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손님이 되게 예뻤어요. 약간 누구 탤런트랑 느낌이 약간 좀 닮았어요. 키도 크시고 되게 뭐 얼굴도 되게 이렇게 차분하면서 예쁘셨는데 이렇게 얼굴 주위에 멍자국이 있어서 제가 아니 이게 얼굴이 이게 뭐예요? 그랬더니 뭐 실리프팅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막 저희 때만 해도 뭐 젊은데 그게 젊은 자체가 예쁘다고 막 그러잖아요. 왜 손을 대냐고 막. 근데 그 손님이 얘기하시길 요즘은 젊은 분들도 성형이나 뭐 시술 같은 걸 엄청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막 이 뭐 성형 시술도 너무 잘하고 저 또한 또 뭐 쌍꺼풀 이거는 했거든요. 그걸 보고 좀 굉장히 놀랐어요. 뭐 저도 뭐 한 40대 초 이때부터 이제 약간 엄청 늙더라고요, 그때. 그래서 이제 그때 막, 아, 자가지방을 좀 해볼까, 뭘 해볼까, 막 열심히 뭐 그 전에 뭐 저도 뭐 피부과 막 이런 데 안 다녔거든요. 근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때쯤에서 이제 시술을, 아니, 수, 저, 그 시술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느낌이 완전 틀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막 조금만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약간 좀 늙어 보인다 그러면은 막 엄청 이제 뭐 알아보고 다니고 있어요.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요즘 젊은 분들은 뭐 필러, 그 다음에 무슨 뭐 이마, 보톡스 이런 거, 그 다음에 피부 뭐 레이저 토닝 이런 거 엄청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시는 거죠. 근데 의외로 저희 또 손님 중에 저랑 비슷한 층 언니들이 오세요. 근데 그분은 어릴 때부터 예뻤어. 예전부터 예뻤어. 그런데 이런 그 예쁨이 오래 가지가 않잖아요. 나이 들면은 뭐 자연스럽게 뭐 늙는 게 더 예뻐 보이지만 요즘은 또 오래 살고 100살까지 살아야 되니까 아직도 뭐 40대, 50대 아주 창창하게 많은 나이인데 그 자기가 예쁨이 그 계속 가는지 알고 관리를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20대, 30대들이 얼마나 관리 많이 하는지 아냐고, 언니 이거 관리하시라고 막 얘기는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저처럼 뭐 20대, 30대 때 저는 진짜 로션 하나, 스킨 하나도 잘 안 발랐거든요. 그러니까 나중에 진짜 확 늙어. 한 10년을 그냥 1년 사이에, 1, 2년 사이에 10년을 확 늙어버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요. 이 약간 이제 회복하는 과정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. 이게 뭐 보실 때 뭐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좀 어느 정도 저기 갖추기 위해서 좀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20, 30대부터 꾸준히 관리해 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뭐 피부과나 뭐 피부샵이나 이런 데 이용해서 자기 관리를